여러분들 안녕, 미우민입니다. 여러분들 날씨가 정말 너무 더운데 어떻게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날도 덥고 이제 어디론가 훌쩍 떠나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다들 휴가 준비는 잘 하고 계신가요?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바캉스룩으로도 좋고 여름에 이제 평소에 입기도 좋은 그런 룩을 준비해봤는데요. 옷들 이제 하나하나 이렇게 소개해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코디했는지 룩으로도 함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준비해본 옷은 총 7가지의 옷을 준비해봤는데요. 제가 여름에 이렇게 여행 갈 때도 즐겨 입고 데일리 룩으로도 평소에 즐겨 입는 옷들을 이렇게 엄선해가지고 준비해봤으니까 여러분들 바캉스룩 준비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laughs> 여러분들 제가 가장 처음으로 소개해드릴 저의 바캉스룩 아이템은 바로바로 이 제품입니다. 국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요거는 제가 이번에 얼마 전에 제주도 여행 갔을 때도 입은 옷인데 다들 진짜 옷이 너무 예쁘다고 칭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그런 원피스거든요. 공주풍에다가 컬러도 예쁘고 바다 가시는 분들 이제 바다 가시는 분들한테도 룩이 굉장히 예쁘게 어울릴 것 같은 그런 원피스예요. 앞부분에 이렇게 카라가 브이넥이 깊게 파져 있지만 뭔가 귀여운 느낌도 들지 않아요? 이렇게 레이스도 있고 이렇게 왕단추 포인트. <laughs> 허리가 일단 엄청 잘록해 보여가지고 날씬해 보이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게 딱 봤을 때는 그냥 소녀소녀한 그런 느낌의 옷이지만 여기 보시면 앞트임이 이렇게 있기 때문에 뭔가 되게 매력적인 옷인 것 같아요. 입었을 때 정말 예뻐 보이는 옷 중에 하나예요. 저의 최애 여행룩 중 하나예요, 이거. <laughs> 여러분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저의 바캉스룩 아이템은 바이바이섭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 원피스입니다. 일단 봤을 때 컬러감이 굉장히 시원해 보이죠? 블루랑 화이트의 체크 조합인데 시원해 보이는 효과가 있어서 놀러갈 때도 딱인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보시면 이렇게 넥라인이 살짝 이렇게 각이 져 있어요. 이렇게 허리 스트랩 끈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조여주면 허리가 되게 잘록해 보이는 그런 효과가 있죠. 이런 거는 놀러갈 때뿐만 아니라 평소에 데일리 룩으로 입어도 부담 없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요거 핑크색도 있던데 핑크색도 너무 예쁘더라고요. <laughs> 여러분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원피스는 바로바로 이 제품입니다. <laughs> 이건 제가 선물을 받은 그런 원피스인데 평소에 제가 핑크를 별로 안 좋아했는데도 이런 거는 입었을 때 굉장히 뭔가 얼굴빛도 살아 보이고 여행 갔을 때 이제 되게 색감이 예쁘다 보니까 인생샷을 건질 수 있는 그런 옷이더라고요. 색조합 너무 예쁘죠? 화사해 보이고 뭔가 사진도 잘 나오는 그런 옷인 것 같아요. 일단 카라가 되게 커가지고 얼굴이 작아 보이는 듯한 그런 소도 효과가 있죠, 일단. 이런 거 너무 좋죠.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주머니가 있어요. 또 원피스인데도. 원피스에는 일단 주머니가 없는 게 대부분인데 요거는 원피스에 주머니가 달려있어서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사진 보시면 허리에 묶을 수 있는 스트랩 끈이 있어가지고 요것도 허리끈 포인트가 되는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바로바로 이 제품입니다. 누보텐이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저는 이렇게 롱한 길이감의 로브랑 팬츠를 이렇게 세트로 맞춰서 입어봤는데요. 이거 되게 멋있지 않아요? <laughs> 뭔가 누가 봐도 나 휴가 왔어 하는 느낌의 옷이긴 한데 저는 평소에도 잘 입어요. <laughs> 저는 그런 거를 가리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평소에도 잘 입고 다녀요. 보시면 네이비랑 블루 이렇게 그린까지 조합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색조합도 이쁘고 패턴도 뭔가 되게 멋있는 느낌이죠. 포인트가 되는 그런 느낌이고 요거를 일단 따로따로 입어줘도 이쁜데 저는 이렇게 이런 거는 세트로 입어줘야 진짜 더 멋스러운 배가 되는 것 같아요, 뭔가. 여러분들 방금 누보텐 이렇게 세트 소개해드렸는데 제가 입고 있는 옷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laughs> 제가 입고 있는 이 오프숄더 원피스도 누보텐 브랜드의 제품이에요. 보시면 앞부분에 이렇게 포인트가 있고 허리끈이 있고 이런 느낌이라서 휴가 갔을 때 이것도 진짜 완전 너무 예쁘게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컬러감이랑 컬러 조합이랑 패턴이랑 되게 시원해 보이는 듯한 그런 느낌에다가 컬러도 예쁘고 여성스럽게까지 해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그런 원피스 중에 하나랍니다. <laughs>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저의 바캉스템은 바로바로 이 원피스입니다. 이 원피스는 대만 브랜드 인스포라는 브랜드의 제품인데요.
제가 대만 여행 갔을 때 디자이너 브랜드 인스포를 쇼핑을 했는데 이게 너무 예쁜 거예요. 여성스럽게 허리도 들어가고 뭔가 브이넥으로 파져 있고 컬러감도 되게 예쁘고 이 밑단 보시면 이 밑단이 포인트죠? 뭔가 되게 예쁘죠, 이거? 원피스 한 벌만으로도 뭔가 충분히 꾸밀 수 있는 그런 느낌이기 때문에 요거를 바로 get하게 됐죠. 되게 예쁘게 만들어진 원피스인 것 같아요. 살짝 조금 파이긴 했는데 예쁜 옷을 입으면 뭐. <laughs> 컬러감도 되게 고급지지 않아요? 은은한 브라운 계열이라서 되게 고급진 느낌인 것 같아요. 요것도 데일리 룩으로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휴가 갈 때도 좋고 데일리 룩으로도 입을 수 있으면은 일석이조죠. 여러분들, 제가 지금까지 이렇게 바캉스룩으로도 코디하기 좋고 평소에 데일리 룩으로도 매치하기 좋은 그런 아이템들을 몇 가지 이렇게 다양하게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여러분들 휴가 가실 때도 이렇게 룩을 매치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 평소에 데일리 룩으로 여름에 시원하게 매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그럼 더운 여름 잘 보내시고 멋진 바캉스룩 코디하시길 바랄게요. <laughs> 그럼 여러분들 다음에 또 다른 리뷰로 저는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